안녕하세요. 리듬댄스 강사 어연서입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개인기 예, 이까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예, 보내드렸습니다. 오늘은 개인기 중에서 쓰리, 저 개발 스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자 발, 여자 발, 예, 발이 틀리기 때문에 방식은 똑같아요. 그런데 예, 여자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이쪽 방향에서 예, 스텝을 우리 기본 스텝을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가 돌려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기서부터 개발 스텝이에요. 하나, 둘. 제자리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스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오는 스텝입니다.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주면 돌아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기서 개발 스텝을 하시고 차차차가 어려우시면 그냥 기본 발로 돌아오셔도 됩니다. 예, 보여드리면 남자가 파트너가 돌려서 이렇게 돌아섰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서 쓰리 스텝을 하시기 어려우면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쓰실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려주면 돌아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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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면 돌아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그렇죠? 여자를 이쪽에서 남자 파트너가 돌려 세워서 여자가 기본 스텝을 하고 있을 때 남자는 제자리 스텝을 하시면 됩니다. 돌려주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가 돌아올 때 올라가서 맞이하시고 다시 예, 모시고 뒤로 후진을 하면 됩니다. 저 기본 스텝을 하고 계시면 되는 거고, 저 여자가 돌아서 끝났어요. 그러면 남자도 똑같이 스텝을 합니다. 시작. 하나, 둘, 후진하시고 전진하면서 돌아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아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쓰리 스텝이 안 되면 그냥 기본 스텝으로 돌아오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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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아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 여자발, 남자발 방식은 똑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커플로 같이 했을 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선생님 모시고 예, 설명드리고 음악에 맞춰서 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셨어요?
이쁘게 보이려고.
예. <laughs> 우리 어르신들 만나는 시간, 예, 이쁘게 보이고 싶어서 이쁘게 입고 오셨대요. 그렇죠. 근데 정말, 예, 몸매도 이쁘시고, 예, 댄스도 잘하시고 최고예요. 그렇죠. 예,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먼저 후진. 하나, 둘, 전진하면서 손을 바꿔서 여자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후진. 저 남자가 돌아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후진. 이번에는 기본 스텝으로 돌아오는 거.
하나, 둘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 예, 다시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기본 스텝으로 걸어오시고 하나, 둘 후진, 하나, 둘 전진. 한 번 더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후진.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후진. 여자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후진. 남자 돌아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예, 음악에 맞춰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 돌려주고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기본 스텝으로 돌아오기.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기본 스텝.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쓰리 스텝 차차차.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기본 스텝. 남자는 후진, 여자 돌아올 때 마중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 한 번 더. 차차차. 남자 돌고 차차차, 셋, 넷, 다섯, 여섯. 기본 스텝. 남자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 스텝, 여자 스텝. 예, 차분히 보시면 예, 함께 리드를 했을 때 남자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 여자가 예, 스텝을 할 때 남자 스텝 보시고 예, 번갈아 보시면서 좀 익혀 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